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당일 급등할 만한 종목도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셀로 차트를 좀 보다가 아, 현재 차트가 괜찮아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됐고, 아, 현재 기준들 좀 확인을 좀 해보니까 이전에 또 급등 나온 이후에 팔백 원 찍고 난 이후에 급락이 나왔다. 자, 급락이 나온 건 맞지만 현재 가격이 중요하다. 오늘 지금 현재 시각 열두 시 공사 분을 넘어가고 있는데 셀로 가격 육백육십구 원입니다. 자, 근데 네 시간 봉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봉 자체에서 자, 조정의 폭이 커졌다가 다시 작아진 모습을 보여줬고, 아, 추세 전환할 수 있는 자리가 나왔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상승의 시작점 가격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셀로 올라간다, 떨어지, 올라간다, 내려간다, 올라간다. 자, 그래서 그 시가 자극이 육백사십 원입니다. 자, 현재 기준 셀로 육백사십 원 이탈 없다라고 하면, 아, 상승은 나올 수 있다. 자, 이 네 시간 봉만 근거가 되는 게 아니라 또 이럴 때 시간봉을 보는 겁니다. 단타 칠 때. 자, 시간봉 보게 되면 조금 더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조정의 폭들이 점진적으로 줄어들었죠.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전 고점을 넘는 봉이 출현을 했다. 자, 해당 구간에서, 어, 충분히 우상향도 가능하다라는 부분 체크가 돼서, 어, 셀로 이렇게 급하게 영상 한번 찍도록, 어, 찍, 찍고 있는 중입니다. 만약에 이번에 우상향이 좀 나온다라고 하면, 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장기 이평선은 넘어섰기 때문에 뭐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이 해당, 아, 과열대를 타고 올라갈 수는 있다. 아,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저항 구간이 꽤 많습니다. 자, 일봉으로 좀 본다라고 하면 이번에 만약에 상승분 나온다 하더라도 일단 단기 급등이 나와줄 가능성은 좀 적어 보이고 며칠 정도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점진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셀로 네 시간 봉, 한 시간 봉 주시하셔야 된다. 자, 지금 현재 육백육십팔 원입니다. 말씀드렸던 상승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저는 지금 한번 또 노려볼 수 있는 자리다. 단타해볼 수 있는 자리다. 대신 장기 이평선 골든크로스 나온 자리니까 해당 구간은 깨면 안 된다. 그 가격이 육백사십 원 이탈 나오면 다시 한번 급락이 나올 것이다. 이러면 진짜 어렵습니다. 하지만 해당 자리에서 잡히는 봉이 나오게 되면 뭐 충분히 우상향 가능하다. 사실 이번에 다시 이전 고점만 탈환, 팔백 원대만 다시 탈환한다 하더라도 어, 현재 기준 거의 뭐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셀로에 좀 물려 있으신 분들 좀 실시간으로 차트 좀 받아보고 싶다. 아니면 셀로 말고 좀 다른 급등 코인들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 관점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혹시 물린 종목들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어, 탈출하는 방법 제 관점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